미친 게 아니고 2학년도 개 미쳤던데. 진짜로 형들이 고3이 푸는 걸 고2한테 냈던데. 힘내라. 알겠지? 저연도 개 미쳤었어요. 정말로 이번에 진짜 내가 저연고 이과 3학년, 아 2학년 형들 가리키는데 느낀 거는 아니 이걸 고2한테 냈다고? 라고 생각할 정도로 백마만 쉬웠어요. 백마 너무 쉽더라. 애들 어떡하니? 백마 애들 고3 때 울 건데. 그리고 누가 풍동 1학년만 어렵대. 2학년이 더 어려웠어요. 그냥 개미쳤어 그냥. 알겠지? 긴장해라. 풍동도 미쳤고 그 한 선생님이 다 이거 분탕 치고 간 거예요 이렇게. 정말로. 원래 저연에 있었거든요. 백석으로 이동한다? 백석에서 풍동 갔죠? 더 대박인 건 저연에서 그 선생님이 냈던 백석고 문제를 겁나 많이 냈고요. 백석은요 원래부터 같이 어렵게 냈었어요. 축하드려요. 알겠죠? 풍동 도망쳤는데 풍동이 더 미쳤어요. 자, 계속합니다. 좋은 선택이에요. 백마. 이야, 고양시에서 유일하게 제일 쉽더라. 정말로 고양시에서 제일 쉬웠어요. 와. 3학년 때 대학을 보낼 마음이 없는 거죠, 애들. 정말로. 정말 미쳤어요, 정말. 쌤이 너무 걱정돼요. 야, 백마 애들 어떡하냐. 진짜 남은 건 뭐밖에 없는 줄 알아요? 자신감.
음.
애들이 자신감만 얻었어요. 지식은 못 얻고. 봐요, 이거. 할게요. 내가 지금 다시 또 얘기했죠. 이렇게 나오면 쉽다고요. 대칭축 머릿속에 정확하게 기억해야 돼요. 대칭축을 기점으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알겠죠? 이거 두 개 대칭축이 같아요. 직사각형이 나오려면 대칭축이 같을 수밖에 없어요. 대칭축이 다르면 평행사변형이 나와요. 오케이? 그때부터 니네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지금은요. 나중엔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아니에요. 알겠죠? 자, 계속 갑니다. 들어보시죠. 대칭축 0이죠. 내가 이걸 뭐라고 쓰지 말라고 했어요? 그냥 A라고 쓰지 말라고 했죠. 이유는요? 그러면 또 달라지거든요. 이거 0 플러스 A입니다. 이쪽으로는요? 0 마이너스 A예요. 됐습니까? 자, 여기 길이가 얼마죠? 여기다가 여기 식이 아니죠. 큰일 날 뻔했어요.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죠. 맞아? 여기다 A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5가 나오죠. 여기다가 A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와요? 여기다 A를 집어넣으면 a제곱 마이너스 7이죠. 여기서 길이를 뭐라고 쓸래요? 이만큼의 길이를. 봐요. 이만큼의 길이가, 야, a제곱 마이너스 7이 이대로가 길이냐?
이거 길이야? 길이 아니죠. 이거 뭐예요? 이거 좌표예요. 이거 음수예요. 길이 아닙니다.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뭘로 바뀌어요? 길이로 바뀌어요. 야, 마이너스 4라는 길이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요거. 그래서 실제 요만큼의 길이는 얼마가 돼요? 이거 두 개 더하는 겁니다. 이해했어요? 여기서 꽤나 애들이 많이 망가질걸요. 이겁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둘레 찾는 거예요. 4, 4, 2였습니다. 어저께 프랑스전 봤냐?
응.
네, 봤어요.
너도 봤냐? 와씨. 쌤 어저께 원래 쌤이 술을 진짜 아예 안 마시거든요. 정말로. 1년에 2번 먹어요. 설날이랑 추석 때. 그것도 친구들 만나야 먹거든. 어저께 와이프랑 너무 심심해서 진짜 맥주 한 컵 먹고 나 또 취해갖고 잠들었다.
네?
나 그래서 후반전 못 봤다. 와, 전반전 봤는데 딱 두 골 넣었잖아, 아르헨티나가.
진짜 후반전 안 보면 안 본 거예요, 진짜.
그니까 나 후반전 때 술 먹고 취해서 잤다고. <laughs> 아침에 일어났는데 와, 나는 아르헨티나가 이길 거냐고 잠들었거든. 근데 개 박빙이었네. 와 씨, 그렇게 후회했다. 아침에 7시 반에 눈 떠갖고. 와, 개빡쳐. 하지만 전반전은 봤어요. 그래서 거기서 그냥 대박이더라 진짜로. 근데 메시가 딱 이제 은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자, 보죠. 자, 다음요. 467번 갑니다. 뭐 이 새끼들은 다 이걸 잘한다고요? 정말 믿음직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정말 믿음직하니까 보도록 합시다. 467번 가죠.
이게 몇 숙제였어요, 그게?
응?
205쪽까지였죠.
그건 여기서 풀고 가는 거.
에?
여기서 풀고 가는 게 205쪽까지였어.
아.
자, 야, 개수작 부리지 마.
아니, 쌤이 205쪽까지 풀어오라고 그랬는데.
내가 녹화도 해놨어. 아니, 녹화도 해놨다고. 녹화도 해놓으면 마지막에 노멀 베이직 207쪽까지라고 나와 있어.
그래요?
그 얘기는 멋지군. 됐죠? 여기까지. 자, 지워도 됩니까? 할게요. 아, 쌤 어려워요 라는 소리 하지도 마세요. 알겠죠? 니네가 쓴 학교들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럼 전학 가세요. 알겠죠? 다 100만원 전학 가시면 요 정도에서 끝내줄게요. 알겠죠? 100만원 전학 가시면 요 정도만 하시면 돼. 딱 요 정도 레벨까지만. 근데 막 쌤 어려워요. 그럼 학교를 전학 가세요. 백석고 왜 갔어요? 저영고 왜 갔고? 풍동 왜 갔어요? 오케이? <laughs> 알겠죠? <laughs> 시끄러워. 시끄러워. 훨씬 어려우니까. 할게요. 신나지 않니?
응?
아,
야, 풍동고 수학 2 고2 수학 2, 아, 저연고구나. 저연고.
네?
저연고 수학 2 문과 애들, 이과 애들 말고 문과 애들 학교 평균이 30점이에요. 어느 정도로 어려운지 알겠어요? 풍동고 똑같아요. 진짜로 60점 맞았는데 손가락 안에 들던데? 백마고 80점인데도 3등급이래요. 어떡해.
헐.
야, 어떡해. 백마고 80점인데 3등급이라고 막, 아, 어떡하지? 이러고 있던데? 70점인데 4등급인가? 5등급인가?
네.
100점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거의 그 정도 급이에요. 힘내세요. 알겠죠? 백석고는 뭐 감당이 안 되던데요? 야, 백석고. 백석고 지금 뭐 학교 평균.
그걸 찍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럼?
근데 그 와중에도 재수없게도 하나 틀리고 다 맞는 새끼들은 꼭 있어요.
와,
저연애도 똑같이. 아, 저연애도 똑같아요. 90점 넘은 애가 90점 넘은 애가 5명이래요.
그, 예.
딱 그 애들만 잘하는 거예요.
음,
100점이 있어요.
어? 100점 없어요, 저연고는.
100점.
원래 저연 풍동은 원래 100점 안 나와요.
와.
백석도 100점은 거의 안 나와요.
예.
작년까지는 안 나왔어요. 100만원 100점이 20명씩 나와요.
그럼 어떡해요?
망했죠? <laughs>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오케이? 근데 요 정도 수준까지만 하면 거의 다 맞을걸요? 이 마플 정도까지만 하면. 오케이. 자, 467번. <laughs> 근데 저 친구 봐봐요. 저 친구 저런 학교 좀 편하게 다니려고 풍동 썼는데 똥을 밟았어요. 자, 467번 볼게요. 저연은 아직도 어렵습니다. 자율형 공립고가 폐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커리큘럼이 똑같아요.
저희는 선택지가 없어요.
그렇지.
아, 좀,
선택지가 없었지. 하지만 학교 시험은 그 정도더라. 그냥 알아두라고요. 내가 봐도 공부 좀 하네 하는 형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이과 누나예요. 국영수가 1등급이에요. 모의고사를 보면. 학원에서 내가 자체적으로 봐도 1등급이 나와요. 야, 학교 성적이 한 78점, 80점이에요. 그러니까 한 2등급, 3등급밖에 안 돼요. 그 누나 국영수 다 1등급인데. 모의고사에서. 모의고사가 원래 더 어렵거든요. 근데 학교 성적이 3등급, 2등급, 3등급. 저연 미쳤죠?
네.
힘내요. 풍동도 있으니까요.
푼도 보면 내가 봤는데 이런 미친 새끼들 왜 고3 걸 고2한테 내고 지랄이야. 내가 어이가 없어갖고. 그래요. 지금 상황이 그러니 힘내세요. 백석은 예전에 98년도에 서울대 연대 고대가 고3에서만 40명이 넘게 나왔어요. 한 학년에서만. 한 학년에만 거의 40명 정도면 전국에 손가락에 꼽히는 과고 수준이거든요. 네. 그래서 전국 2등이었죠 그때. 민사고 제외하고. 자, 힘내세요. 백마고는 전통으로 못하는 학교예요. 봅시다. 좋지, 그래도 마음 편하지?
네.
자, 이겁니다. 467번입니다. 얘 어때요? 똑같이 어떻게 돼요? 똑같이 대칭이 됩니다. 이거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에요. 알겠습니까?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인데 잘 봐요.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내용 잠깐만 설명할게요. 알겠죠? 뒤로 넘어가다가 보면 어차피 또 쓰이는데 이제 앞으로 이거 내가 지금 뭐 하나 잠깐 설명해 줄 건데 이거 기억해두면 되게 잘 써먹습니다. 알겠습니까? 어디다가 잠깐 정리를 좀 해보세요. 알겠죠? 뭐 포스트잇이나, 알겠죠? 근데 포스트잇은 너무 좁기는 한데요. 어디다가 잘 정리해놓고 앞으로 계속 보세요. 자, 중학교 1학년 때 작도 했었어요. 혹시 학교는 다녔나요 이때? 그죠? 이때 눈은 뜨고 있었어요? 학교 수업할 때? 온라인 클래스 할 때? 안 했죠? 자, 작도 한번 볼게요. 작도 중에 어느 부분을 얘기할 거냐면 수직이등분선이라는 부분을 얘기하겠습니다. 이 수직이등분선을 어떻게 작도를 했는지 기억하세요. 어떤 선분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수직이등분선 작도할게요? 친구들
이렇게나.
기억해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원을 그렸죠. 컴퍼스를 가지고. 이쪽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원을 그려서 컴퍼스를 그려서 똑같이 했습니다. 같은 길이어야 돼요. 잘 봐요. 지금 여기서부터 원을 그렸기 때문에 거리가 다 똑같죠. 이쪽에서도 길이가 똑같겠죠. 그러면요, 이 점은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까지 길이가 어떤 애들이에요? 같은 애들이에요. 됐어요? 우리 수직이등분선 어떻게 작도를 했냐? 요 만나는 두 점을 연결하기로 했습니다. 기억하세요? 그럼 얘가 반드시 뭐가 되기로 했어요? 수직 이등분 되기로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잘 보시죠. 성질을 잠깐만 봐봐요. 수직 이등분선을 작도를 했다고 칩시다. 됐습니까? 여기 위에 어떠한 점을 잡아도 양쪽 끝점까지 거리가 어때요? 같습니다. 얘 길이 같고요. 여기 잡아도 어때요? 길이 같아요.
이걸 우리 뭐라고 부르죠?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등변 삼각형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잘 보세요. 수직 이등분선 잘 기억해 주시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해요?
네.
자, 계속 갑니다. 이걸 토대로요. 중학교 2학년 때 제일 처음으로 배우는 게 뭐냐면 삼각형의 성질입니다. 이거 중2 때 내용이에요. 중2 삼각형의 성질에서 배울 건데요. 어떤 걸 배우냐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배웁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요. 이등변 삼각형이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죠. 어떤 게 있었냐면 얘를 꼭지점이라고 부르는데 꼭지점에서 이 밑변에 수선을 내려 그으면 반드시 뭐 되기로 했어요? 수직 이등분 되기로 했습니다. 같은 이야기예요. 이거 중2 때 배운 겁니다. 여기까지 기억해요? 자, 다음요. 이제 중2 그 다음에 이거 뒤에 내용에 뭘 배우냐면 내심, 외심 이런 걸 배웁니다. 다른 거 말고요. 외심만 지금 미리 설명하겠습니다. 이렇게 일괄된 내용으로 하나로 연결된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외심이라는 게 어떻게 생기는 건지 혹시 기억해요? 외심은 어떻게 그리기로 했어요? 외심 잡는 방법 뭐였어요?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이었죠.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을 그으면 여기 파란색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요. 이거 수직이등분 점이라고 치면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까지 길이가 같은 애들을 다 찾은 거예요. 즉 어느 작을 점을 잡아도 이 파란색 양쪽 끝까지 길이가 똑같아요. 맞나요?
네.
그 다음 여기서도 똑같이 뭐를 하면요. 외심을 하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까지 길이가 어떤 애들이에요? 같은 애들이죠. 됐습니까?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렇게 그으면요. 얘 수직이등분선 했죠. 맞습니까?
네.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까지 길이가 어떤 애들이에요? 같은 애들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걸 한 번에 잡은 게 얘예요. 이해하셔요? 이해하셔요? 끝났죠. 외심이 나오겠죠. 왜요? 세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은 애들을 모은 거니까요. 이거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앞으로 되게 자주 써요.
네.
알겠죠?
네.
이거 내심, 외심. 일단 먼저 내심 먼저, 외심 먼저 배웠습니다. 앞으로 내심에서 얘 또 나와요. 알겠어요?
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이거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얘 겁나 많이 씁니다. 이거 단어는 뒤에 나오는 점과 좌표라는 단원이에요. 거기서 이거 계속 나옵니다.
이거 미리미리 몇 개씩 배워놓을게요. 내신 배우고 외신 배울 겁니다. 아, 외신 배우고 내신 배울 거예요. 내신도 배우긴 배웁니다. 근데 아직은 안 할 뿐. 근데 기억은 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봅시다. 이게 지금 이 얘기예요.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죠. 맞습니까? 높이가 뭐라고 돼 있어요? 2라고 돼 있죠. 맞아요?
네.
얘 어떻게 돼요? 이등변 삼각형을 수선을 내려 그으면 반드시 뭐 하기로 했어요? 수직 이등분, 즉 오른쪽 왼쪽이 대칭되기로 했습니다. 됐나요?
네.
그럼 얘 보죠. 오케이? 자, 들어보세요. 우리 중2 때 닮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배웠어요. 기억하십니까? 닮음 배웠던 거 기억하세요? 자, 보시죠. 이 삼각형만 잘라서 보겠습니다. 됐습니까? 이거 밑에 거 수직 이등분이라고 했죠. 여기 길이 2예요. 높이도 2지요. 됐나요?
네.
이 큰 삼각형의 이 큰 직각삼각형의 닮은 비가 2, 2, 90도, 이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됐나요?
네.
얘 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x라고 놓을게요. 얘는 아까 전처럼 좌표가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x예요. 왜요? 접으면 대칭되니까요.
네.
돼요?
네.
여기 길이는 뭐가 됩니까? 2-x가 됩니다. 됐습니까?
네.
여기 길이는 뭐가 되죠? 2-x가 돼요. 왜요? 왠지 볼게요. 이거 큰 거랑 닮았거든요.
네.
여기가 그러면 2대 2였죠. 얘도 그러면 2-x 대 2-x가 똑같이 나와야 합니다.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 풀 수 있나요?
네.
이제 넓이 이거 둘 곱하면 되겠죠.
네.
이거 넓이로 풀어주면 됩니다. 467번 됐나요?
네.
468번 똑같으니까 제껴버릴게요.
네.
468번도 닮은 비를 이용하는 겁니다. 오케이?
네.
P라는 점 X좌표를 A라고 놓으면 금방 쌤 말이 뭔 말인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